주님, 우리는 당신의 긍휼하심과 엄중하심 앞에 오늘도 당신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악하고 허망한 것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당신의 말씀이 내 귀를 통하여 들려오고 내 마음에 깨달아질 때 외면하지 않으며 그 깨닫게 된 당신의 뜻을 따라 응답하며 살아가는 복된 존재로 오늘도 살길 원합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역대하 28장 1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남유다 왕 아하스라는 왕의 통치 말년을 말씀을 통하여 읽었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불순종이 어떻게 심화되고 그 결과가 얼마나 비참하게 되는지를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아하스는 유다 왕국 역사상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였고 역대기 저자는 그의 행위를 하나님께 대한 극도의 배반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환난 속에서도 회개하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거역하는 완악한 마음이 어떠한 결과에 다다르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16절부터 21절을 보시면 아하스는 아람과 이스라엘의 침략이라는 환난을 당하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대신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신을 보내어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는 성전과 왕궁의 보물을 빼앗아 앗수르 왕에게 주었지만 역대기서는 그 결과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왔으나 그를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괴롭게 하였더라 라고 기록하며 아하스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었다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인간적 수단의 <clears throat> 실패를 보여줍니다. 아하스는 하나님께 돌아갈 마지막 기회를 버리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나라를 의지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오히려 재물만 잃고 괴로움만 얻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의 힘, 돈, 권력을 붙잡고 의지하려고 할 때 일시적으로 평안을 얻는 듯 하여도 결국에는 아하스의 결론처럼 유익이 없는 고통, 허무로 돌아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22절에서 25절은 아하스의 죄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환난을 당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도리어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기 시작합니다. 환난을 당할수록 하나님을 한 번 더 생각하고 바라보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극단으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그의 우상 동기는 상당히 실용적입니다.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므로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효용성을 쫓는 실용적 신앙을 선택합니다. 이것은 불순종의 나선을 보여줍니다. 환난은 회개의 기회이지만 아하스는 오히려 반항하며 완악함을 심화시킵니다. 더욱이 그는 여호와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성전 문들을 닫으며 예루살렘 성읍 곳곳에 이방 신을 위한 제단을 쌓습니다. 이것은 성전 중심의 정통 예배를 정식적으로 공개적으로 거부하고 유다 왕국의 신앙 공동체를 완전히 파괴하려는 극심한 배반이었습니다. 환난 속에서 더욱 하나님을 찾아야 할 우리가 혹시 아하스처럼 더욱 세상의 헛된 것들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도리어 더욱더 멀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26절에서 27절은 아하스의 악한 통치의 비극적인 종말입니다. 역대기는 그의 죽음을 기록하며 그가 예루살렘 성에 장사되었으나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는 들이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기록은 앞서 요아스 왕에게 적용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 불순종한 왕에게 내려지는 최종적인 수치, 징벌을 상징합니다. 아하스는 다윗 왕가의 영광과 특권에서 배제된 악한 왕이었고 그의 비참한 최후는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에 피할 수 없는 결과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마지막 모습은 우리가 평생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살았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아하스의 종말을 거울 삼아 우리는 영원한 영광을 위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그분과의 관계 안에서 주어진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하스의 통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든 인간적 수단이 실패하며 불순종이 궁극적인 멸망을 초래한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우리는 환난 속에서 더욱 완악해지는 대신 그 자리에서 돌아서며 하나님을 향하여 다시금 돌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실용적인 유혹을 버리고 오직 성전 문을 열고 예배를 회복하려는 순종의 마음, 하나님과 이어진 관계를 이어가려는 그 갈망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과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복된 삶을 오늘 이 하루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환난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 범죄하는 대신에 더욱 겸손히 하나님을 찾는 것이 유일한 회복의 길입니다. 공의로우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완악함과 우리의 이해타산적인 신앙을 회개합니다. 환난 속에서 우리가 더욱 당신의 얼굴을 찾게 하시고 세상의 헛된 것을 의지하는 불신앙을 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사 성전 문을 열고 오직 당신의 영광을 예배하는 삶을, 그 관계 안에 이어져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오늘 이 하루도 변함없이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